안녕하십니까, CN입니다. 오늘은 주식 사는 타이밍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주식을 언제 살 것인가, 이것을 잘 봐야 되는데요. 저는 항상 주식 사야 되는 타이밍이 있다고 봅니다. 제가 만든 그 지표 중에 피보나치라고 있어요. 보면 피보나치가 바뀌고 나서 들어왔을 때 거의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. 이 피보나치를 보는 게 매우 중요해요. 5일 이평을 기준해 보니까 너무 빠르고 10일 이평을 해보니까 조금 늦은 맛이 있어요. 그래서 만든 것이 피보나치입니다. 그리고 색으로 구별이 되기 때문에 확연하게 들어오기도 하고요. 이 수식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리는데 잘 못 하시더라고요. 마우스 우측 클릭해 가지고 수식 관리자, 여러분들이 이거 피보나치를 만들려면 가격 지표로 와야 되겠네요. 가격 지표로 와가지고 가격 이동 평균선을 복사를 하셔요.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게 이름이 피보나치인데 피보나치 일목균형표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1번 수식 필요 없고요. 2번 수식도 필요 없어요. 다 지우면 돼요. 3번 수식도 지우고 4번 수식을 복사해 가지고 이따 붙여넣기 플러스 하고 붙여넣기를 하셔요. 이렇게 앞에 가격 뒤쪽에 이거 붙이고 per 2를 해줘야 돼요. 여기 가격 4 대신에 1, 네, 가격 뒤에 거 4 대신에 2, 네, 작업 저장하고요. 수식 검증을 하면 수식이 이상이 없어야 되고요. 자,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수식 5번에다가 덮어쓰기를 합니다. 기간 여기 앞에 1 대신에 2, 기간 2 대신에 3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작업 저장. 그다음에 이제 지표 설정 조건으로 와가지고 기간 1 5고요. 기간 2 8이고요. 기간 3 13이에요. 기간 4는 필요 없고요.
기간 오더 필요 없고요. 이 피보나치라고 하는 거는 피보나치 숫자가 그 수열의 그 배열이 1, 2, 3, 5, 8, 13 이렇게 21, 34, 55, 89, 144 이렇게 계속 숫자가 늘어나고 있잖아요. 그 피보나치 숫자 중에서 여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숫자를 쓴 것입니다. 이거는 본래 주식을 살려고 만든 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뭐 60일 신고가를 사고, 아니 60일 신고가 사가지고 돈 잃으면 뭐해요? 아무것도 안 중요해요. 제가 5일 신고가 뭐 피보나치 바뀌면 사고, 피보나치가 파란색으로 바뀌면 주식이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손절이 됐든 뭐 됐든 정리해야 되고, 아무리 좋은 주식도 피보나치를 타고 상승하고 피보나치를 타고 떨어집니다. 피보나치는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배워야 돼요. 주식을 피보나치를 보고 사야 돼요. 오늘 사도 좋은 주식을 몇 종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이 중에 피보나치가 막 바뀌면서, 이거 피보나치 붉은색 중에서 이런 데서 사면 안 되겠죠. 맞는데 이런 자리에서 사고 싶잖아요. 이런 자리에서. 그래서 한번 찾아보려고요. 요거는 아직 바뀌지 않았어요. 내일쯤 바뀔 것 같은데 내일 바뀔 때 이게 툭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때 사면 맞습니다. 이거 선광 같은 경우가 지금 피보나치 바뀌면 살 수 있을 만한 종류이긴 해요. 이것도 지금 딱 그런 위치에 있네요. 자, 이거 오늘 주식 사는 날이네요. 해성 TPC 14,660원. 그래갖고 목표가가 얼마냐 이런 거보다도요, 요거 사가지고 수익률이 났는데 똑같습니다. 내가 산 게 15%가 넘어갔다. 며칠 기다렸던 간에. 그러면 지난번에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해서 빠지면 정리한다 생각하고 따라가면 됩니다. QSP 이거는 아직 안 되죠. 일신바이오. 네, 일신바이오는 올렸다가 지금 뺐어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식 볼 때 이렇게 빼는 주식 어제 뭐라 그랬어요? 이런 주식은 내일 갈지라도 이 4분의 1에서 이 4분의 1인지 모르겠는데 4분의 1에서 무조건 자르라 그랬어요. 이건 잘라야죠. 이거 몇 프로 떴는지 모르겠지만, 네, 이게 19%까지 빠졌다 올라갔다 빠진 거예요. 여기 좋은 예가 있죠. 여기가 20%까지 올랐다가 빠졌잖아요.
어제 봤던 그런 예입니다. 이게 여기에서 잘랐어야 돼요. 그러니까 어디까지 빠져요? 3일 보통 떨어져요. 하루, 이틀, 3일. 이런 거 외워놓으셔야죠. 할 수 있으면 이런 거 외워놓으셔야죠. 어제 공부한 것도 되잖아요. 3일 떨어진 다음에 피보나치 위에 있을 때는 피보나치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지 않거나 위에 있을 때는 요날 보고 사가지고 조심스럽게 가지고 따라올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못 사고, 자, 요거 톱텍 그저께 잡았다가 제가 어제 손절을 했어요. 모의 투자지만 이게 손절을 했는데 지금 올라갑니다. 요거는 지금 사야 될 종목이네요. 내일 상한가 칠 수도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. 톱텍. 물론 보고 가셔야죠. 네, 이런 식으로 영풍 못 삽니다. 네, 현대 엘리베이, 이거는 손절할지라도 지금 현재는 피보나치 바뀌었기 때문에 살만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내려와서 첫 번째 올라가다가 두 번째 내려와서 바뀌고 피보나치 지금 바뀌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요때 잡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아요. 첫 번째 내려올 때는 확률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. 물론 1시멘트 못 삽니다. 요런 자리에서 사야 되고, 요거 이제 두 번째로 올라오기 시작하면 여기 첫 번째 한번 주고 두 번째 올라오면 먹을 공간들을 줄 수 있어요. 삼성전자 어제 와 엄청나게 솟았고 오늘 또 엄청 올라갔죠. 네, 삼성전자 어제 이게 샀으면 오늘 기가 막히죠. 이건 모든 종목이 다 이 피보나치의 영향을 받습니다. 주식 살 때 종목을요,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 그럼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몇 가지를 더 보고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종목만 여기 댓글에 올리시면 돼요. 하나하나 분석해 가지고 하나하나 다 올려드릴 수 있어요. 주식 살 때 뭐 거래량, 회사 이런 거 다 중요한데 피보나치에 거꾸로 된 건 도전하면 안 됩니다. 구름에 도전하지 말라 그러는데요. 피보나치 그 숫자에 도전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거의 모든 종목에서 다 이래요. 자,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주식의 5단계 중에 두 번째 단계를 말씀드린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